라자로 이리아르테 프란치스칸 소명. 아씨시의 프란치스코와 글라라의 선택. 제육 장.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 앞에서 프란치스코와 글라라의 태도. 선이시고 모든 선의 샘이신 하느님. 이것은 고유한 프란치스칸 개념으로서 프란치스코가 자기에게 매우 소중한 후렴과 같이 다섯 번이나 반복하고 있다. 당신은 충만한 선, 완전한 선, 최고의 선이시고 모든 선의 샘이시며 당신 밖에는 어떤 선도 없나이다. 그리고 사부님이 직접 이러한 표현을 쓰는 글 외에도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글들이 많다. 하느님을 선으로 묘사하는 것은 가난한 마음으로 하느님의 존재를 바라보는 결과요, 피조물을 상대적인 가치로 보는 결과이다. 물론 프란치스코는 피조물의 가치를 모르는 분이 아니다. 어느 누구도 프란치스코만큼 자기와 각 형제와 각 사람과 각 사물 안에 존재하는 긍정적인 모든 것을 발견한 사람은 없다. 그러나 그는 당신의 복음적인 여정에서 가치관에 대한 등급을 확실히 파악하면서 하느님이 홀로 참된 선이시고 우리를 흡족하게 하는 온과 보화이시라는 결론에 도달하였다. 그리고 물리적인 선함뿐만 아니라 정신적이고 영적인 선함에 대해서도 그렇다. 그것은 하느님이 선하시기 때문이다. 루카복음 십팔 장 십구 절. 따라서 하느님은 모든 선의 원천이시다. 사람은 모든 선이 그분의 것임을 인정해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 발견하는 어떤 선이라도 그분께 돌려드려야 하는 것이다. 이는 하느님이 나 안에서 그리고 나를 통해서 선을 행하시고 나의 형제 안에서 나의 형제를 통하여 선을 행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느님의 은혜이다. 최고의 은인이시고 합당한 사람이건 합당치 못한 사람이건 누구에게나 관용과 사랑으로 애긍을 베푸시는 위대한 분께서 모든 선물을 거저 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은 하느님의 은혜이다.
혹은 성녀 글라라의 표현을 인용하자면 하느님은 온갖 훌륭한 은혜와 모든 완전한 선물이 흘러나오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임이시다. 하느님을 쾌히 은혜를 베푸시는 님이라 부르는 글라라는 매일 그분으로부터 수많은 은혜, 특히 성소의 은혜와 거룩한 생활의 향기를 풍기는 은혜를 받는다고 확신한다. 글라라에게도 하느님은 우리를 흡족하게 하는 온갖 보화이시며 선이시다. 그래서 감사의 정이 프란치스코의 글, 특히 기도문에서 끊임없이 흐른다. 인준받지 않은 회칙 제이십삼 장은 대축일 감사송과 같이 꾸며져 있으며 성인은 여기서 먼저 하느님 자신 때문에 그분께 감사를 드리고 다음에 창조와 육화와 구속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재림, 즉 구원의 역사 때문에 감사를 드린다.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에 드신 아드님만 합당하게 감사드릴 수 있기 때문에 프란치스코는 하늘과 땅의 교회 및 현재와 미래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와 마음을 일치하도록 초대하면서 최고의 선이신 분께 찬미와 감사를 드리도록 한다. 성녀 글라라의 글에도 하느님한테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정이 계속 흐르고 있으며 글라라는 자신이 하느님의 유일한 은혜로서의 자기 존재를 아버지의 사랑에서 유래되는 선물과 같이 여겼다. 그녀가 죽기 얼마 전에 간호해주던 자매들은 글라라가 자기 영혼에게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다. 안전하게 그리고 평안히 떠나라. 든든한 호위대가 너를 동반할 것이다. 너를 창조하신 분이 너를 거룩하게 하였다. 그리고 너를 창조하신 후에 네 안에 성령을 부여하셨다. 그분은 어머니가 사랑하는 자식을 보살피듯이 너를 언제나 보살펴 오셨다.
그리고 글라라는 삶의 가치를 기꺼이 인정하면서 비록 이 세상에서 수많은 고통과 노고에 시달리고 있지만 이승에도 아름답고 이제 시작하려는 저승의 한없이 아름다운 삶을 노래하며 덧붙였다. 나를 창조하셨으니 주님 찬미 받으소서. 마침내 성 프란치스코의 성무일도 전에 바치는 찬미경 끝부분에 실린 기도문만큼 지극히 높으신 분에 대한 감탄과 응답의 정을 잘 표현하는 글은 없다. 전능하시고 지극히 거룩하시고 지극히 높으시며 지존하신 하느님이시여 모든 선이시고 지상선이시고 온전한 선이시며 홀로 선하신 당신께 모든 찬미와 모든 영광과 모든 감사와 모든 존경과 모든 찬양을 드리오며 온갖 좋은 것을 돌려드리나이다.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아멘.